술을 끊어야지 라고 생각할수록 술 생각이 더 많이 나지 않으세요? 아, 오늘은 진짜 술 안 먹어야지 라고 할수록 술이 더 많이 땡기지 않으세요? 참고 인내할수록 한 방에 팡 터지는 거. 이거 우리 다 한 번씩 겪었잖아요. 여러분, 알코올 중독이란 일종의 생활습관병이에요. 알코올 중독자는 술만 문제가 아니라 습관 전반적으로 문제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결국 전체적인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도대체 술 끊는 거하고 무슨 연관이 있겠냐 싶으시겠지만 아주 깊은 상관이 있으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주 아주 간단하지만 끝나고 나면 성취감이 끝내주는 그런 모닝 루틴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하나만 만들어서 삼 주만 실천하세요. 이런 아주 간단한 거에는 뭐가 있을까? 눈 뜨자마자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뭐 오 분이 넘어갈 필요도 없어요. 아니면 뭐 눈 뜨자마자 삼 분 명상하기. 요즘에 누워서 할 수 있는 아침 명상 프로그램도 유튜브에 널리고 깔렸죠. 아니면 책 머리맡에 두고 누웠다가 눈 뜨자마자 그냥 한 페이지 읽기? 이렇게 눈을 뜨자마자 뭔가를 실천하고 완수하면 거기서 느껴지는 작고 사소하지만 뿌듯한 보람이 있어요. 사람은 아주 어린애 같은 습성과 마음이 있어서 뿌듯함을 느끼면 뭔가 다음에 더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닝 루틴 하나를 정해서 계속 실천을 하다 보면 희한하게 다른 것도 바꿔보고 싶은 마음이 그제서야 솔솔 피어오르기 시작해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바뀌다 보면 어느덧 인생이 어느 정도 바뀌어 있는 시점들이 오죠. 그렇게 하다 보면 생각과 감정도 이전이랑 조금씩 달라져서 어느 날 뒤돌아보면 예전과 아주 다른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과 감정이 바뀌니까 술도 자연스럽게 억지로가 아니라 끊어볼까 싶기도 하고 왠지 끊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자신감이 붙는 거거든요. 제 실제 경험이 그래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한 삼 분짜리 명상, 긴 것도 아니죠. 삼 분짜리 명상을 앉은 자리에서 그냥 했어요. 뭐 첫날은 뭐 그런가 보다, 둘째 날도 하니까 좀 뿌듯하고 셋째 날까지 이어지니까 더 뿌듯하고, 그렇게 뭔가 뿌듯함을 매일 조금씩 느끼니까 희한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명상만 하는 게 아니라 책도 조금 읽게 되고, 아 기왕지사 한 거 운동도 좀 할까 싶어서 플랭크도 한 일, 이 분 하게 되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이어가다 보니까 뭐 어느 날은 커피도 끊고 있고 어느 날은 <laughs> 우유도 끊고 있고, 하다못해 쬐끄만한 거라도 뭔가 더 나은 걸 나도 모르게 계속 선택하게 돼요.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고 스무스하게 별다른 노력 없이 조금씩 인생을 개선해서 생활 전체를 바꿔야 내 생활 습관이 좋아지면서 알코올 중독이랑도 조금씩 멀어지는 거지. 음, 오늘은 꼭 술을 안 먹겠어. 뭐 이번에는 꼭 반드시 내가 술을 끊고 말 거야. 막 이렇게 한다고 해서 술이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술 생각이 훨씬 더 강화될 뿐입니다. 아무것도 안 해보는 것보다 훨씬 좋지 않겠어요? 십 분도 아니에요. 삼 분, 오 분? 그 정도 되는 걸로 하나 골라서 딱 삼 주만 한번 시작해보세요. 실천 열심히 해보시고 어땠다 하는 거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 매일매일 출석 체크하러 오셔도 좋겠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